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정말 인기가 많고 요새 문의가 많이 들어온 현대자동차의 그랜저HG 차량이고요. 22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5년식 84,328km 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laughs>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나요? 일단 색상은요, 정말 인기 있는 검정 블랙 색상이고, 여기 그릴부터 여기 하단까지 보시면 이쪽에는 신형 그릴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15년형이지만 이쪽에는 16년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전방 센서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조금 깨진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또 저에게 <laughs> 이 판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새 걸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안에는 HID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아래 안개등, 5구 안개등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관리를 잘했어요. 연식도 그렇고 키로수도 그렇고 너무 딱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여기 그리고 핸들부터 시작해서 여기 캐릭터 라인 쭉 찍어보시면요, 문콕이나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손이 쑥 들어가네요. 네, 90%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깔끔하게 정말 주차를 잘했던 분입니다. <laughs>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이고, 뒤쪽 타이어도 90% 이상 남아있고, 그리고 뒤쪽 휠 여기는 조금 미세한 장기수는 있으나 거의 티가 안 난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벽한 차량이네요. 후면부 보시면 전체적으로 느낌이 장기수나 이런 것도 없고 관리 상태 정말 최상의 조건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 후면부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와, 진짜 넓다. 후면부 공간 보시면 엄청나게 넓고 들어갈 뻔했네. <laughs> 들어갈 뻔했어요. 네, 이렇게 넓고 먼지나 이런 것도 없이 관리 상태 진짜 좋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킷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킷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내려서 이쪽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듀얼 머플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관리 상태 진짜 좋네요. 그리고 테일 램프부터 시작해서 이 캐릭터 라인 좀 찍어주세요. 캐릭터 라인이 아주 살아있네. <laughs> 예술입니다. 이렇게 살아있을 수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완벽해요. 진짜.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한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84,379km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계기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알록달록한 게 너무 예쁘고, 그리고 앞쪽에 이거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블루링크가 들어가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CD 넣는 공간, FM, AM,
That was your AFN Humphreys radio update. For more local 수도권 동북부 덴마크 감성의 상업시설 보리갈매.
네, 이렇게 음량도 이렇게 소리 잘 들리고요. 그리고 여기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조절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온도 조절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온도 조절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가운데 보시면 여기 뒤에 주차 파킹 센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주차 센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오토 홀드 기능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양쪽에 열선, 여기는 통풍 시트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엄청나게 풀옵션이네요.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비흡연 차량이라서 이렇게 재떨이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 콘솔 박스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캔슬 버튼 있고 크루즈 버튼 있고 여기 핸들 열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 모드, 뮤트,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완벽하네요. 그리고 하늘을 보면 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원하게 열리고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렇게 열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닫힐 때도 부드럽게 이렇게 닫히고 있고, 네, 너무 완벽하지 않습니까? 파노라마 선루프와 막 여기 보시면은 통풍 시트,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이 엄청나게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정말 이 차량 추천드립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나와서 엔진룸 열어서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가까이서 좀 오시면 엔진 소리 정말 정확하게 들리고 있고, 여기 겉벨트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 이제 부동액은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시면 부동액은 알맞게 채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여기까지 보셨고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차량이고 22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2015년식 84,328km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네, 이렇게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관리 상태도 좋고 단순 교환은 있지만 완벽하게 고쳐놓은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열심히 좋은 매물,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